2년이라는 세월이 참 빨리 또 지나갔습니다. 나머지 이제 2년은 지금까지 벌려놓은 그런 많은 현안 사업과 당면한 사업들을 잘 마무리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2년 동안 과연 이 사업들을 다 마무리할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면서, 그러나 조급하지 않고 현재 하는 그런 생각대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마무리되는 것도 있고 또 안 되는 것은 다음 후임에게 떳떳하게 물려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또 우리 직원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지난 10년 동안의 그런 성과라고 하면은 제가 저 자신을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쑥스럽기는 합니다만은, 이번 10주년을 준비하면서 가만히 돌이켜보니까 사실 일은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정부나 또 아니면 도청에 쫓아다니면서 예산 확보를 위해서 노력했던 그런 결과들이 또 우리 눈으로 다 직접 이렇게 결과물로 나타날 때는 또 큰 보람도 느끼게 되고, 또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과거보다는 많이 좋아졌다, 나아졌다 하는 그런 얘기를 들을 때 더 뿌듯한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잘해서 보다도 우리 공직자들이 저를 믿고 따라주고 또 창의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과 같은 증평이 탄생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주로 그 현안 사업으로서는 제2산업단지를 제가 또 꼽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군수 취임하고 보니까 제2산업단지가 단지 지정만 받아놓고 추진이 거의 중단된 상태에서 계룡건설의 민간 투자자도 이 사업을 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우리 과장들도 있지만은 계룡건설의 대전에 여러 번 찾아가서 그 고인이 되신 이인구 회장님한테 본 사업을 좀 빨리 해달라고 여러 번 부탁을 하고 결국은 그 양반의 그 승낙을 얻어서 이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게 됐고, 또 다행스럽게도 분양이 100% 잘 돼서 지금은 30개 업체 중에서 26개 업체가 들어와서 이미 기업 활동을 하고 있고 고용 창출도 한 1,200명 가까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4개 업체도 곧 이제 입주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적어도 1,400명 내지 1,500명 정도가 고용되고, 여기에 따른 식구들을 한 3명, 4명 계산해도 많은 그런 경제에 도움을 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음으로는 그 에듀팜 특구가 되겠습니다. 우리 에듀팜 특구는 2005년도에 농어촌공사와 MOU를 체결한 이후에 상당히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습니다. 민간 투자자를 충북도와 함께 찾기 시작했고, 그래서 블랙스톤이라는 그런 그 걸출한 회사가 선정이 돼서 오늘 착공한 지 1년 6개월 만에 작년 6월 14일 날 임시 개장을 해서 현재는 공정이 한 70% 됩니다. 이번에 제3차 특구 변경을 통해서 당초에 15개 정도의 그런 사업을 갖다 사업 종목을 22개로 이렇게 26개로 늘렸습니다. 그만큼 사업이 다양해졌고, 여기에는 당초에 그 없었던 그런 다양한 사업들이 이제 들어서게 됨으로써 충북 최초로 관광단지로 지정도 받았지만은 중부권 아니면 이쪽 한강 이남에서 가장 가보고 싶어하는 그런 관광 휴양 특구로 발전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하면서, 우리 군에서는 진입도로 약 2km 되는 것을 250억 정도 국비 따다가 투자해서 진입도를 완성해 놨고, 그리고 모든 행정적인 지원은 우리가 TF팀을 구성을 해서 그동안 지원을 했습니다. 행정적인 지원을 우리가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성과를 거둘 수가 있었고, 우리 정주여건 조성을 위해서 그동안 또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증평군이 교통여건은 좋지만 그동안 증평 가봐야 별로 가볼 데도 마땅치 않고 살기 좋은 곳으로 여겨지기도 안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복지 타운을 비롯한 여러 가지 시설들이 들어서고 또 보강천 비로나무 숲을 중심으로 한 그런 명소화 사업, 그리고 또 군립도서관, 김능식 문학관과 같은 그런 문화 시설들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섬으로 인해서 우리 증평이 산책하고 자전거 타고 또 운동하기 좋은 그런 살기 좋은 곳으로 이렇게 많이 거듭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돌이켜보면은 그 도로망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선 요 미암리에서 저쪽 제2산업단지 에듀팜 그쪽으로 해서 송정까지 빠지는 4차선 도로, 2차선 도로가 4차선으로 확장이 되고 또 용강리 교통대에서 덕상리까지 남차 증천간이라든지 또 새층이 농업기술센터 뭐 이런 구간들의 여러 가지 도로망이 확충이 됐고 도시계획도로도 뭐 많이 뚫혔습니다. 그래서 우리 증평은 참 여기저기 가기가 참 편리한 그런 곳인데 다만 주차장이 좀 부족해서 그게 항상 제 마음에 걸립니다. 뭐 어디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앞으로 주차장 확충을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복지와 관련된 것도 우리 보건복지타운도 전임 군수께서 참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제 거기에다 덧붙여서 장애인 복지관이나 또 노인복지관을 더 증축을 했고 또 제가 노인회관이나 또 장애인 회관 이런 것도 지금 신축을 해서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그 보훈회관, 가족돌봄센터, 가족센터, 그리고 청소년 문화의 집 이런 것도 예산이 다 확보가 돼서 올해 다 착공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골고루 갖춰지면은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은 더 좋아질 것이고, 체육과 관련돼서도 생활체육공원을 조성을 해서 생활체육관에 상설 탁구장이라든지 또 게이트볼장, 그라운드 골프, 풋살 경기, 족구장 이런 시설들이 아주 잘 돼 있어서 우리 증평에 어제도 제가 탁구장에 잠깐 갔었습니다마는 서울에서 직장 때문에 내려온 사람이 이렇게 체육시설이 잘 돼 있는 곳이 없는데 증평 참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마는 이와 뿐만 아니라 우리 또 자전거도 참 타기 좋도록 또 보강천변에 잘 조성이 돼서 자전거 타는 사람도 참 많이 늘고 그렇습니다. 이제는 이제 앞으로 경제를 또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제3산업단지를 반대에도 무릅쓰고 추진하는 이유는 어디든지 지역 경제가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도시는 더 발전할 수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3산업단지 한 21만 평 정도를 조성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산업단지 지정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래서 민간 투자 방식으로 다 이 사업을 추진을 하는데, 다행스럽게도 제2산업단지 도안 조성한 것은 SPC 설립을 해가지고 만약에 분양이 3년 후에 3년까지 안 됐을 경우에는 20%를 군에서 부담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다행스럽게 분양이 다 됐기 때문에 그런 부담은 안 갖게 됐지만, 이 제3산업단은 단지는 우리 SPC 설립 없이 단독으로 민간 투자 방식으로 하게 됐기 때문에 우리 군에는 전혀 부담이 없고, 이제 이 사업이 되면은 이제 거기에 고용이 또 창출될 것이고, 그 사람들이 또 이제 시내에 와서 또 사 먹고 사고 이런 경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지역 경제가 또 활력을 또 찾게 되고 그렇습니다. 우리 도시계획상으로 볼 때 우리 증평군에는 초중리 구획정리, 송산리 택지개발 사업 이렇게 두 개의 단지가 아직도 조금 여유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추가로 택지개발을 한다든지 도시계획을 한다든지 주거지역을 확장할 경우에는 도시계획위원들로부터 과연 지금 현재 있는 부지가 그만큼 모자르냐 이런 것을 따지기 때문에 현재 개발해놓고 아직 건축이 안 된 부지 이런 걸 좀 더 조사해서 미래에 대비한 택지 개발이나 이런 것을 좀 더 추진해야 된다. 그런 시점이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 용역비를 세워서 타당성 검토를 곧 해 나갈 것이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우리 증평군이 충청북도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고, 철도라든지 또 항공이라든지 도로 모든 면에 있어서 증평이 가장 핵심이 되는 그런 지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 도청을 증평군으로 다 옮겨야 된다 <laughs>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그래서 학자들이나 이런 사람한테 그런 얘기도 지금 하곤 하는데, 우리 증평군에는 도청을 옮길 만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는 저희들이 개발하지 않고 잘 이렇게 유보시켜 놓고 있는데, 청주가 어차피 이제 85만 그런 도시가 되고 광역화될 시기가 가까워오기 때문에 충청북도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어디서나 접근이 용이한 그런 증평에 도청이 오는 것이 맞다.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해나갈 것입니다.